저 탑산의 외로운 객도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. 감사합니다.
한양서 서방찾기 찾기 한양서 서방찾기 한양서 서방찾기 한양서 서방찾기.
찾기 찾기
그가 바로 당신의 오 이젠. 네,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감사합니다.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 각종 예매처 사이트 인터파크 네이버에 리뷰 한 줄씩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작은 한 줄이지만 저희 배우들한테는 정말 많은 큰 힘이 되고 있거든요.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, 자 이제 포토타임 가실 텐데 가지고 계신 휴대폰 카메라 꺼내셔가지고 저희 마음껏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찍어주신 척이라도 해주시면 서로 안 부끄럽겠죠? 네, 엎드려 절받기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곧 크리스마스라 이것도 꼈거든요, 저희. <laughs> 네, 오 초 동안 진행할게요. 시작! 오! 사! 저희는 오죽하겠습니까? 삼, 이, 일, 오. 네, 오 초 장난이고 계속 찍으시면서 들어주셔도 돼요. 네, 저희가 초상권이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찍으시는 사진, 영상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이왕이면 각종 에스엔에스, 특히 인스타그램에 저희 김종욱찾기 계정이 있거든요. Finding 미스터 김 태그해주시고 샵 뮤지컬 김종욱찾기, 샵 표상국 이승민 조하린 하시면은 저희가 찾아가서 좋아요도 눌러드리고 댓글도 달고 많이 소통하고 있으니까 후기랑 같이 올리셔가지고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날씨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네, 올 한 해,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정말
사랑해야 할 때,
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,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,
이젠. 메리 크리스마스!